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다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을 들고 나와 봤는데요. 가볍게 할 수 있는 제품이긴 하지만 바닥에서 작업을 해야 돼서 그게 조금 걸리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서 오늘 할 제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제품이 머드가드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휀다 바퀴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설치가 돼서 흙탕물이 튀는 걸 막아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한 제품은 이렇게 무광 재질이 아니고 유광 재질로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유광 재질 같은 경우에 가격이 약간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깔맞춤을 위해서 무광보다는 유광이 나을 것 같아 가지고 구매를 했는데요. 무광 제품에 유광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도색 품질이 좋지는 않은 것 같고요. 약간 상처들도 많이 보여요. 그런데 어차피 이걸 유심히 볼 건 아니기 때문에 광만 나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제품 설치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이렇게 봐서는 어느 쪽이 앞쪽이고 뒤쪽인지 잘 모르겠어요. 한쪽은 길게 이렇게 되어 있고 한쪽은 조금 짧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게 뒤쪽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 총 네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부속품으로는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드라이버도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핀하고 피스 같은 것도 보이네요. 제가 오늘 별다른 공구를 들고 오진 않았는데요. 여기 들어있는 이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작업하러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앞쪽을 먼저 할 건데요. 일단 핸들을 돌려서 바퀴를 안쪽으로 좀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여기 핀, 여기 핀, 그리고 아래쪽에도 하나가 더 있을 거예요. 그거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하고 요거 빼주시고 요 아래쪽에 요거는 십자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아래쪽에 있는 거 지금 보셨죠? 별렌치로 되어 있네요. 요거는 그냥 리무버로 뽑으면 되고 아래쪽은 별렌치로 돌려서 이렇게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같이 동봉되어 있던 제품을 보니까 한쪽은 별렌치 형태로 되어 있고 한쪽은 십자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를 이용해서 뽑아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따로 공구를 준비하지 않았는데 여기를 풀기 위해서는 일자 드라이버나 아니면 리무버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가져온 게 없어요. 그래서 뭔가 다른 방법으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쪽하고 요쪽 이렇게 풀러냈는데요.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빼낼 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조금 상처가 났거든요. 공구가 없어가지고 가위를 이용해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그런 거 있는데 공구는 좀 준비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제품을 한번 이렇게 대볼게요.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건데요. 요 위쪽이 조금 뜨잖아요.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안쪽으로 이 부분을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아래쪽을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아래쪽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아래쪽에다가 요 피스 설치해야 되는데 보시면 요건 짧고 요건 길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있던 거는 조금 짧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길게 되어 있죠. 요 높이만큼 더 길게 되어 있어요. 자, 이번에 핀도 보시면 한쪽은 짧고 한쪽은 조금 더 긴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새로 들어있던 요 긴 거를 이용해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쪽도 고정이 됐어요. 위아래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을 넣도록 할게요. 자, 이제 뒤쪽으로 왔는데요. 자, 뒤쪽 같은 경우는 여기 하나, 그리고 요, 요 안쪽에 하나가 더 있는데요. 빼기가 약간 애매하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은 플라스틱 핀으로 되어 있지 않고 전부 다 별렌치로 되어 있는 상태예요. 요거 빠르게 한번 풀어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여기하고 이 위쪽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 탈거를 했는데요. 이 위쪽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숨어 있다 보니까 나사를 돌리면서 이쪽 부분이 살짝 튀어나왔죠. 여기가 이렇게 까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장착할 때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 먼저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네요. 자, 일단 장착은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쪽에 십자 나사 말고 원래 있던 걸로 다시 박았어요. 십자 나사가 있는 부분은 머리가 조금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자꾸 걸려서 들어가질 않아요. 억지로 집어넣는 것보다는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순정에 있던 거 그대로 넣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뭔가 이상하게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원래 걸로 그냥 박았습니다. 여기가 지하 공간이다 보니까 약간 보기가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밖에 나가서 마무리 촬영하도록 할게요. 나머지 두 군데도 장착을 했는데요. 장착하면서 보니까 요 새로 들어있던 피스하고 원래 장착되었던 피스하고요, 길이가 다른 건 아까 보여드려서 아시지만 이 나사산 자체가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운 걸로 연결했을 때 뭔가 이상하게 잘 안 들어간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어 이게 왜 이러지? 라면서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도 억지로 밀어넣기는 했는데 이거 쓰시면 안 됩니다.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거 쓰시면 다 망가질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있던 피스를 이용해서 다시 바꿔줬고요. 그랬더니 수월하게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더 단단하게 체결이 되었습니다. 혹시 머드가드 장착하실 분들은 원래의 피스를 이용해서 장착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플라스틱 핀 같은 경우에는 새로 동봉된 걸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그거를 사용해야지 더 꽉 잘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머드가드 장착해 봤는데요. 약간의 문제점은 있었지만 쉽게 장착할 수 있었습니다. 앞바퀴 같은 경우에는 핸들을 돌려가지고 바퀴를 치운 다음에 그리고 나서 작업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했고요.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나오지 않아서 함께 동봉되어 있던 공구를 이용해서 탈거를 하고 장착을 했지만 그래도 타이어에 조금씩 닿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불편한 점은 있었습니다. 그래도 수월하게 장착을 마쳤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문제점이 있었죠. 동봉되어 있던 피스는 사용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